<clears throat> 자, 이 녀석 보면은 이제 x제곱에다가 더하기 2x 더하기 3이 0인데 이 녀석이 해가 알파하고 베타래요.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알파 제곱 더하기 2알파 더하기 3이 0이고 그 다음에 베타 넣으면 베타 제곱 더하기 2베타 더하기 3이 0이다. 그러면 찾고 싶은 녀석이 알파 제곱에 3알파 더하기 3, 그 다음에 베타 제곱에 3베타 더하기 3 이렇게 있는 거지 뭐. 야, 근데 여기에 3이 벌써 있잖아. 여기에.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2알파하고 2베타만 넘어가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제 요 두 녀석이 어떻게 돼? 얘랑 얘가 마이너스 2알파야. 가운데 건 밑줄 빼고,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도 마이너스 2베타. 근데 가운데 이게 3알파하고 얘하고 더하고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그럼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거 통분하면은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하면은, 그래서 근과 계수 관계를 쓰면 정답 나오죠?